처럼 벌써 잊은 거냐고 다 듣고
양보한 널. 오, 진짜 비슷했다. 양보한 널.
Cause do they know places where we go and through it all she offers me protection down the waterfall. She ever with me take me. I know that I will break me. 사랑하는 나의 창섭아, 너는 아니 이런 동생의 마음을 혼자 하는 사랑도 나쁘진 않아요.
잔냉 쓰네?
행복하자, 행복하자. 아버지 말고 아버지 말고 에이.
르르르 아들 잘 지내니 어디냐고 몇 날에 나 MBC 나 상암 MBC.
아, 영원히 변치 않을 우리들의 사랑으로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 주리.
여기 이쪽에
라면 라면 땅 라면 땅 라면 땅.
밖에서 계단을 오르기 전 몇 주간의 명 하는데 갑자기 철컥하더니 개코님이랑 눈 마주쳤어. 되게 계단을 오르기 전 몇 주간 안녕하세요 이러고 나왔어.